4월 22일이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바로 지구의 날입니다. 지구의 날은 지구 환경오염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자연보호자들이 제정한 지구 환경보호의 날입니다. 1969년 캘리포니아주에서 발생한 해상 원유 유출 사고를 계기로 환경 문제에 관한 범국민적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만들어졌으며, 현대의 지구의 날은 세계적 규모의 시민운동으로 확산됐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지구의 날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구의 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입니다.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란 일반 국민의 탄소중립 생활 실천 문화 확산을 위하여 다양한 민간기업의 친환경 활동 이용 시 이용 실적에 따라 인센티브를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는 참여자가 탄소중립 생활 실천을 하면 탄소중립 실천 포인트를 적립받고 이후에 카드 포인트나 현금으로 payback 받을 수 있는 체계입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할 수 있는 활동에는 다회용기 사용, 리필 스테이션, 무공해차 대여, 전자영수증, 친환경 제품 구매, 미래세대 실천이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 탄소 중립 실천 포인트를 검색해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해 가입 절차를 진행합니다. 그 외 자세한 사항은 상단의 사이트 주소에서 확인해 주세요. 저는 실천 활동 중 전자영수증을 직접 해봤습니다. 사전에 앱을 통해 전자영수증만 받기 설정을 완료한 후 마트에 방문해서 장을 봤습니다. 그 후 결제를 하는 과정에서 스크린에 결제 완료 알림이 뜨면 곧바로 핸드폰에도 전자영수증 발급 알림이 뜹니다. 지구를 위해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